어이, 크레이지 아케이드 맞짱 까자. 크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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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짱 까자. 매너는 뭐야? 숫자가 같아야 된다고? 그런 거 없어. 달라도 돼요. 국룰은 배지지. <laughs> 이 꿀량이 아니야? 벌써 뭘 샀는데 얘가. Wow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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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. 이거 랜덤 하면 로드마니. 로드마니 따기가 정말 힘들어. 우와! <laughs> 다 그대로 있는 건가? 맵이? 이거 근본 맵이고. 내가 팩토리의 음악이 갑자기 생각났어. 팩토리에서 맞짱 까자. 준비해라. 맞짱 까자. 오, 바로 이 음악이야. 맞아. 이거 막 중간에 있으면은 무적되지 않아? 아, 음악이 조금 reword 됐네. Rework 됐다. 호호호호호. 아, 어디 갔지? 아, 투명하구나. <laughs> 그악! 쓰레기 갖다 버려. <laughs> 어디 몹쓸 짓을 하려고 감히. 배지가 좋은 점이 그겁니다. 이동속도 최대가 지린 거. <laughs> 야! 이씨. <laughs> 가자! 어어. 오, hit one. 이 효접아니야 이거 완전. 이제 슬슬 결판을 지을 때다. 아이. 맵이 거지 같네. <laughs> 오호호. 가자, 가자. 오오오. 아, 오오. 이거 아이템을 <laughs> 빼야겠는데 이건 잘 몰라요. 이렇게 움직이면 돼. 내가 누군 줄 아느요. 어어! 아하, 아하. 바늘이 이 바늘이었구나. 호호호호. 어. <laughs> 아, 저거 <laughs> 야, 저거 벽 터지면 물 나오는구나. 이거지. 뒤졌다. 아, 오호. 아, 초록색 이건 좋은 거였나? 아하호호.
아, 오, 잠깐만. 아! <laughs> 아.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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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물줄기가 너무 강력해요. 오, 잠깐만. 또잉 또잉 또잉. 호, 가자. <laughs> 아주 훌륭합니다. 어? 이거 돈벌이맵 아니야 이거? 이걸로 돈 정말 많이 벌었지. 맨날 이걸로 했는데. 아, 해적 거북이가 아니라니. 내놔! 호호호. 아, 해적 아니지? 허접 녀석. 병근주님 안녕하세요. 이 맵은 배지가 너무 강력해요. 어? 산타네? <laughs> 아. 가자! 나의 승리. 오, 근본 맵 두 번째. 근데 음악들이 다 rework 됐네. 아, 이거 물풍선 물줄기 왜 이렇게 많이 나와요? 크악! <laughs> 오호호! 아! 아, 아, 나이템! 아, 와! 아! 오호호! 이제 진짜의 시간이 남았군. 오호호호! 오호호호! 아, 이거 너무 쉬워 죽겠구만 이거. 아직 걸음마도 못된 애들을 이렇게 죽여도 되나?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. 똔똔 똔똔 똔똔. 흠. 종량 대가리? 아. <laughs> 어? 조졌다. 어? <laughs> 어? <laughs> 한 번 더! 가셔야죠. 가실 때가 되었습니다. 흐아! 흐아!
으악! 으악! 하지만 난 하나 더 있다! 붕! 다시 진짜들의 시간이 왔나? 이 치즈 트랩 뭐였더라? 아. <laughs> 잠깐만. 어? 잉? 지금 뭐함? <laughs> 아다! 잠깐만. 아직 저 있다. 하이! 안 보여. 어머. <laughs> 응? <laughs> 그건 캅칸 지뢰다. <laughs> 저 녀석 어떡하지? 귀신아 이쪽으로 와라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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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큰일 날 뻔했다. 아, 잠깐만, 저거 시한폭탄이잖아. 물줄기가 어디까지 나오나 이거. 와! 어? 야! 아, 잠깐만. 오. 아자! 아! 나 왜 다시 안 가죠? 왜 다시 안 가지냐고. 완벽한 전략이었는데.